에이, 기마리.
이유가 있는 거다.
와, 또 왔어? 아니, 미드 있었는데? 이거 미친 새끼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가라 이 새끼야. 아, 니코도 데려왔네? 나이스, 잘 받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때려. 나이스!
더블 킬.
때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미니언 너무 많이 탔어, 씨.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 나 또 올 것 같아. 노틸이 지금 움찔움찔 하잖아. 아니네?
악마의 눈이 기억난다. 성경적 이 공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핑퐁 지렸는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대로
적이 학살
아, 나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진작 좀 오지, 씨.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세주 레전드네.
새로운 새로운 전투가 생기기 마련.
봐봐. 씨발 새끼. 아! 이거지! 딜 제자리 주잖아, 그냥. 향로 하면 향로 빨리 올려주면 되긴 해. 아니, 향로! 흐물지 말고! 아! 아, 뭐해! 아, 뭔 스킬 가속이요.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내가 쓰러는 곳에서 모래도 마찬가지. 지역을 선사하는 게 답이지.
도저히 막을 수 없어요.
하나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이사 이거지.
죽음이 널
해주잖아 형이. 아무리 bottom 억까 해봤자 원딜 차이 난다는 거.
걍 역겹다 무시한 디테일만 보면 최고 그만은 되는 것 같은데 언제까지 양악할래?
<laughs> 아 그러게요. 아 진짜 더 올라가야 되는데
바람 속에 냉기가 느껴지고
너무 깊은데? 하지만 안 죽어?
전장의
그렇지, 죽어야지. 이러면은 저기 흐물지까지 받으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의를 구현하기 위해
야, 흐물지를 항로랑 같이 갈 수 있냐? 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초조해합니다.
일로 와, 이 개새끼야. 누가 이렇게 억까하래. 니코가 있으면 깨달았지만 이미 늦었었어.
웬만한 친구는 머리
어? 이지가 널 버렸는데? 아, 이거 누구야, 텔? 응, 안 돼. 안 돼. 잘 가요.
날 용서.
피흡 중 잡고 알아서
승진입니다.
다 해주잖아. 어, 야, 뭐해?
난 악마라. 그게 나다.
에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학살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와우. 야야야야야. 아, 얘네 왜 이렇게 열심히 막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좀 비켜라, 좀! 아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루시안 밀리오 존나 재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캐리. 아, 존나 맛있다. 쌀 것 같다. 너무 압도적으로 발리니까 인정하기 싫은 거지, 상대방도. 저렇게 억까를 해놨는데 저럴 수가 있지? 말이 안 되는 거야. 아이, 씨발, 두 개밖에 안 줘? 아이, top mid 씨발 새끼들. 원딜이 이래. 이게 안 죽는 거, 원딜로 안 죽는 거 진짜 개 힘든 건데, 어? 당연한 건 줄 알아. 한번 뭐 하는지 말 좀 해줘라. 야, 이거 뭐 다 살았는데, 이거?
밀리오 살았는데. 아, 말을 하네 씨발 새끼 개새끼. 그냥 이 새끼 게임 망치고 있어 지금 씨발 새끼. 망치는 거 맞아 이거. 왜 안 해 말을. 아, 루시안 밀리오 뺏겼잖아 씨발. 아, 진짜 존나 열받아. 아, 진짜. 아, 왜 말을 안 해? 아, 왜? 아, 왜 게임 왜 해 이럴 거면? 어? 존나 열받잖아요 씨발. 말 좀 해줘요 좀.
30초 남았습니다.
야, 왜 거기까지 가?
퍼스트 블러드.
아, 진짜 말도 안 해. 저기 가서 뒤져. 어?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되네? 아, 꺼져. 어, 너무 좋은데.
전장
야, 오, 개 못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퇴!
적에게
아! 아! 근데 피를 킬초? 공감해! 씨발, 나가고 싶지 않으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아들임, 빨아들임! 어떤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데카이! 오른 좋았다! 다 죽여!
전장
그렇지! 어?
더블 킬.
캐리. 빨아들여서 이겼다. 또 너야? 또 룰루야? 아니구나.
퍼스트 블러드.
아, 야미. 아, 유미야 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지 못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그렇지. Bottom도 이기는 중. Bottom은 뭐 이거 뭐 제리 나랑 구도는 계속 이길 예정. 와, 잠깐만, 이거 value가 딸리네. 변이 맞아가지고. 다 죽여 이 새끼들. 아!
처치했습니다.
아, 저게 살아? 아, 이러고 갔더라고. 아, 그래. 이러고 갔더라고. 멍청한 새끼들.
학살 중입니다.
아, 룰루가 먹었어. 씨발. 존나 야미. 달달하네요. 걔 억까하고 룰루 제압kill. 억장이 무너져 내리지? 어? 딜에 딜에 제리 딜에 안 가?
살 중입니다.
아, 진짜 족같네 캐리. 나이스. 하! 그래도 결과만 좋으면 됐어. 트위치는 그냥 궁 키고 궁 지속시간만 딜하면 돼.
파괴.
그러면 1인분 한 거야. 아, 이게 유미가 경험치 그냥 쫙쫙 빨아대가지고 이거. 나이스! 뭐 어떻게 레벨 따라갈 수가 없네. 죽여 죽여 개새끼 죽여! 그렇지. 살짝 위험해. 그애 위험해. 아니 얘네 트위치 대체 왜 이렇게 잘해? 깨봐. 누구야 이거? 트위치 좀 해박한 사람인데 이거는? 안되지 이놈아, 안되지. 트위치가 항상 있어요. 이게 진짜 트위치로 후진입해주면은 나중에 애들이 한타 할 때 있잖아요. 나 모습 안 보이면 쟤네도 그냥 뭐를 못해. 우리는 그냥 탁 물고 들어가는데 쟤네 이제 트위치 모습 안 보이니까 아 어떡해. 그거 쓰지 말지. 그거 쓰면 들키잖아.
어? 캐리. 우후후! 깝깝하지? 트위치 때문에. 어? 시야도 못 먹고. 트위치는 이게 서서히 상대를 정신병에 걸리게 하는 픽이야. 이렇게 흥하면. 어? 항상 트위치야 보이지 않는 싸움을 해야 되고 그냥 어지럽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만 와라 좀.
적을 처치.
빛으로 눈을 멀게 해주지.
아, 또 왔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너무 달아. 죽여 개새끼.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브 본다 얘네. 봐봐.
제압되었습니다.
아, 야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개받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안 썼네? 아, 2였구나 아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 씨발 1000원 야미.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거 이겼으면 대박인데. 아,
사이즈입니다.
Double kill.
아!
Triple kill.
끝내자. 뭐하니? 나 멜모 있어요.
당당히 맞서라.
아, 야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베리. 와, 좋았다. Carry, carry, carry! 10 carry!